오늘은 왜? 페파피그 집을 하겠습니다. 어, 뭐야? 조심해야 됩니다. 아, 렉 걸렸어. 안 되겠네. <coughs> 렉 때문이에요. 렉. 렉 때문. 수. 오, 됐다, 됐다. 수. 오케이. 오, 떨어졌죠? 친구야, 떨어지면 큰일 난다고. 아빠 돼지. 엄마 돼지. <clears throat> 아기 돼지. 엄마 돼지, 아기 돼지. 오케이. 우리 모두, 우리 모두 다 가족. 이제 페파피그 집 한번 볼까? 야, 뭐야? 여긴 주방이고요. 이 층을 올라가면 <clears throat> 침대방입니다. 이거는 엄마 방이에요. 아빠 방은 없을까? 아빠 소파에서 자도 되는 건가? 이거 뭐야, 물고기야. 물고기는 피리라고 불러요, 피리. <coughs> 자, 다 갑시다. 어. 근데 왜 피리라고 부르니? 아우. 어. 어? 아기 돼지가 여기 있냐? 바이바이. 아, 친구야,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피그 뭐야, 피그. 이 집도 한번 볼까? 똑같잖아. 아니, 똑같잖아. 똑같잖아. 똑같잖니. 피그야, 왜 이런 집을 샀니? 왜 이런 집을 샀니?
아니, 뭐야? 어? 사다리였나? 오, 사다리 맞네. 점프 좀, 아우. 잠깐만. 여기. 안녕. 예, 아우. 아니, 뭐야. 잠깐만. 나 이걸 올라가 보자. 아, 안 되네. 이거 막혀있게 만든 거야? 왜 막혀있게 만든 거야? 우와! 아니, 떨어졌잖아. 사이먼아, 좀 정신 좀 차려봐. 제발. 아우. 아, 잠깐만. 아, 진짜 엄마 피그 때문에 못하겠잖아. 아니, 뭐야. 오케이. 오케이, 아우. 아니, 엄마 돼지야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밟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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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. 어우, 살았겠네. 아니, 이게 왜 있냐고. 아니, 엄마 돼지야. 이게 좀 막혀있게 하지 말라고. 갑자기 막혀있게 해요. 왜 이렇게 다 된 거야? 일단 여기 올라가 보고. 아, 여기도 막혀있게 만들었어. 이게 왜 안 움직이죠? 엄마 피그야, 너 떠나야 된다. 미쳤냐? 간다. 다음은 어, 여길 가야 돼요. 응, 떨어졌쥬? 앞을 잘 맞춰가야지. 아!
앞을 잘 맞춰가야지. 왜 나는 안 맞춰가? 앞을 잘 맞추고 가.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면, 아! 아, 잠깐만요. 이게 왜 이러세요? 왜 떨어지냐고요? 아니, 좀 멀리 있게 하지 말라고요. 아니, 좀 멀리 있게 하지 말라고. 좀 멀리 있게 하지 말라고. 이 제작자 같은 놈아. 아, 이런 제작자가 다 있어. 재미없네 이거. 아, 이거 암, 안마 같은 거라고 해야지. 아니, 뭐야 이거? 아니, 이런 피기 때문에 피기. 아니, 점프할 수 있겠냐? 점프할 수 있겠냐고. 점프할 수 있겠냐고. 친구야, 잘 가렴. 으차. 아, 오, 됐다 됐다. 야, 됐습니다, 드디어. 야, 드디어. 아! <laughs> 진짜 내가 힘들게 했는데. 아니, 점프를 왜 안 하죠? 점프를 안 한 이유가 뭡니까? 여기를 눌러서 그러니까? 아, 어, 됐다, 됐다. 와, 축하, 축하, 축하. 엄마는 집 밟고, 여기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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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. 자, 이제 피기 집에 도착할 것 같아. 피기도, 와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이번에는 참, 이거 피기집이 이렇게나 많다고? 이것도 뭐야? 다 쓴 건가? 아니네요. 아니, 똑같은 거잖아. 피기집 먹히지 않아. 그 왜 피기집이야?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. 제작자님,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. 이, 이 게임은 재미가 없다고요. 아빠바바바바바바바바. 아! 살려주세요. 아무것도 못하죠? 아무것도 못하죠? 아무것도 못하죠?
<clears throat> 아이, 살려줘. 어, 다시 돌아왔어. 얘 또 뭐야? <gasps> 미스터 선. 뭐야? 어, 아까 여기 보였었는데. 이게 뭐야? 그 뭡니까? 이 제작자가 만든 겁니까? 이 제작자가 만든 겁니까? 이게 뭐야? 아, 십 분 안에 했다. 그냥 난 나갈게요. 아니, 재미없네, 진짜.